안녕하세요. 오늘 공부는 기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관상에서 이 기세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물감정, 사람을 살필 때 이 기세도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것을 눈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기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기세가 중요하냐면 사람은 경쟁사회에서 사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그러면 기세가 강한 사람이 그만큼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성공한다는 건 아니지만 성공 확률이 기세가 약한 사람보다 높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호랑이가 있고 사슴이 있다 그러면 어느 게 기세가 강하겠습니까? 당연히 호랑이가 기세가 강하죠. 왜? 사슴을 잡아먹기 위해서는 이 기세가 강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같은 동물, 사슴끼리, 같은 사슴끼리도 마찬가지죠. 사슴끼리도 여기서 리더가 되려고 그러면 기세가 강해야 되죠. 그만큼 기세가 중요하다는 것 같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판단함에 있어서 이 기세는 꼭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두 분을 한번 비교해 보게요. 통아저씨죠? 프로 레슬링 선수입니다. 한번 딱 보십시오. 느껴진 에너지, 기세. 기세는 사전적인 용어가 기운차게 뻗치는 모양이나 상태입니다. 이게 기운차죠? 기운차지가 못합니다. 약해 보이죠? 물론 두 분 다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는 성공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삶의 과정에서 이분이 훨씬 더 고난과 역경을 겪어왔겠죠? 왜? 기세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세가 약하게 되면 다른 기세가 강한 사람한테 이렇게 눌립니다. 쉽게 말하면 짓밟힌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죠. 그만큼 생긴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런 몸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론 운동도 했지만 이 통아저씨가 이 사람이 될 수가 없죠. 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아저씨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듯 세상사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에 맞는 운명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세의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게 보고 느끼는 게 바로 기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세가 좀 강해야 됩니다. 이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약한 것보다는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사람을 살필 때 기세가 강한 사람인지 약한 사람인지를 판단해 가지고 내가 적절히 잘 대처하게 되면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